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을 상정하기에 앞서 의사일정 제이 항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국회법 제오십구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숙려기간 십오 일을 경과하지 않았으므로 우리 위원회 의결로 상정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clears throat> 이거 없습니까? 이거 없습니까? 있습니까? 알고 있어요. 정족수가 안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지금 출석하지 않은 민주당 의원님들 빨리 들어오세요. 음. 음. 네? 좀 기다리세요. 네. 자, 민주당 의원님들 안 오신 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그, 그다음 거 주세요. 원래 이 법사위는 항상 정시에 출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원님들도 어, 속개 시간 되면 정시에 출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거 주세요. 아, 예, 됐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의사일정을 상정하기에 앞서 의사일정 제이 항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국회법 제오십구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숙려기간 십오 일을 경과하지 않았으므로 우리 위원회의 의결로 상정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결에 앞서서 회의장에 계신 위원님은 모두 재석위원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방법은 국회법 제백십이 조 및 제칠십일 조 단서에 따라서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십사 인 중 찬성 구 인, 반대 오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이 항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상정합니다. 효율적인 회의 진행을 위해 제안 설명은 노트북에 게재된 자료로 대체하고 바로 전문위원회의 검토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환철 수석전문위원 검